천안 상사에게 투자 부동산 장부가액 1,200만 원을 1,500만 원에 매각하면서 우리 1,500만 원이 처분가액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장부가액이 1,200만 원이기 때문에 우리 처분이익이 얼마? 300만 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서 대금은 약속어음을 받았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약속어음 해갖고 받으러음으로 하시면 우리 잘못된 답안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상거래 이외의 채권이 되는 거죠. 따라서 미수금으로 회계 처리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먼저 대변의 투자 부동산을 제거하셔야겠죠. 그리고 차변의 미수금, 우리 약속금 천안상사로 이렇게 거래처를 입력하시면 돼요. 나중에. 그리고 요거에 대한 이익이 대변에 발생되죠. 따라서 투자자산 처분이익 또는 투자 부동산 처분이익 있으면 요런 계정 과목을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